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좁을협을 보겠습니다. 땅 이름 합이라고도 하죠. 이 한자가 좁을협, 땅 이름 합 두 가지 의미 있는 것입니다. 이 한자에는 합천이 있습니다. 합천은 군청 소재지죠. 경상남도 합천군에 있는 읍입니다. 지도를 보면 경상남도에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죠. 이곳이 합천입니다. 합천에서 유명한 곳은 해인사입니다. 해인사에는 팔만대장경이 있습니다. 팔만대장경은 나라지킴의 상징이죠. 경판의 수가 81,258장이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팔만대장경은 고려대장경 또는 제조대장경이라고 하죠. 부처님의 가르침, 승려가 지켜야 할 계율, 제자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해설한 글들을 모두 모아 정리한 불교 경전을 말합니다. 팔만대장경. 그러면 합천 해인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해인사의 유래가 있는데 먼저 보겠습니다. 아주 옛날 착한 어느 노인이 강아지 유기견을 데려다가 키웠는데 그 강아지는 용왕의 딸로 잘못을 저질러서 죄를 속죄하고 있는 중이었다고 하네요. 세월이 흘러 속죄를 마친 용왕의 딸 강아지는 용궁으로 돌아가서 지상에서 자신을 보살펴준 그것에 대한 보답으로 용왕님이 도장을 노인에게 주었다고 합니다. 그 도장은 소원을 이루어주는 도장이었다고 합니다. 노인은 개인 욕심을 위해 쓰지 않고 절을 세우는 비용으로 썼다고 하니 참 좋으신 분입니다. 그러면 합천 해인사의 한자를 보면 해인사, 바다해자, 도장인자, 절사가 쓰였죠. 가야산에 있는 법보사찰입니다. 팔만대장경이 있습니다. 신라 애장왕 때 승려 순응과 이정 두 사람이 창건했습니다. 화엄경의 해인삼매에서 사찰 이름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해인삼매를 보면 석가모니가 화엄경을 풀어서 이야기할 때 한마음으로 사물을 생각하여 마음이 하나의 경지에 머물러 흐트러짐이 없는 것을 해인삼매라고 합니다. 즉 고요한 바닷물이 온갖 사물의 형상을 비추듯 노여움이나 이치에 맞지 않는 생각, 번뇌죠. 번뇌를 없애고 우주의 모든 것을 깨닫는 경지, 이것이 해인삼매입니다. 조금은 어렵습니다. 태조 이성계가 팔만대장경을 이곳으로 옮겨왔다고 합니다. 대장경판은 국보 제32호 세계기록유산으로 지정되었다고 하니 자랑스럽습니다. 삼보사찰과 5대 사찰이 있습니다. 삼보사찰, 5대 사찰. 해인사는 법보죠. 팔만대장경이 있습니다. 16년간 걸쳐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통도사, 불보죠. 진신사리가 있습니다. 송광사, 승보죠. 수계사찰이 있습니다. 범어사, 부산에 있습니다. 화엄사, 구례군에 있습니다. 삼보사찰이라고 하면 ABC, 즉 해인사, 통도사, 송광사를 삼보사찰이라고 합니다. 5대 사찰은 ABCDE 모두를 말합니다. 해인사, 통도사, 송광사, 범어사, 화엄사를 5대 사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속담 두 가지가 있는데 합천 해인사 밥인가, 그리고 홍길동이 합천 해인사 털어먹듯 하는 비아냥거리는 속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합천 해인사 밥인가 라고 하는 것은 밥이 끼니 때보다 늦을 때, 이유는 가마솥밥이 오래 걸리죠. 스님들이 워낙 많으니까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합천 해인사 밥인가? 그리고 홍길동이 합천 해인사 털어먹듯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음식을 많이 먹거나 남김없이 싹 쓸어가는 것이죠. 요즘에 먹방을 하시는 분들은 홍길동이 합천 해인사 털어먹듯 이 말을 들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위에 한자를 보겠습니다. 땅 이름 합. 이 한자는 언덕부인, 좌부빈이 쓰였습니다. 붙습니다. 총 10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보면 영어 대문자 B를 닮은 부분이 있습니다. B로 보면 되겠습니다. 영어 대문자 B 또는 B자루의 줄임말 B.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B. 그리고 오른쪽 부분은 낄협입니다. 낄협은 큰 대자와 사람인 둘이 있습니다. 그래서 큰 대자, 대인인 이렇게 봐도 되고 사람인자 둘을 쌍시옷으로 봐서 대수로 봐도 됩니다. 그러면 대인, 대, 인을 두 번 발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 비댓, 비대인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기억하시면 기억이 높아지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이 한자와 비슷한 한자가 있는데 섬서성할 때 섬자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사람인자가 있죠. 들립자 두 개가 있는 것이 있습니다. 비대입, 비대학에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섬서성의 섬자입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기억하기 전에 비대인 땅은 합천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땅 합천은 비대인, 땅 합은, 땅 이름 합은 비대인. 이때 비대인은 비대학에 들어간 대학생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비대학생, 비대인, 비대인, 비대학생, 비대학에 들어간 대학생. 발음해 보겠습니다. 비대인, 비대인, 땅이름 합. 비대인, 비대인, 땅이름 합. 합천에 있는 어느 비대학교에 입학한 비대학생, 비대인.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비대인, 비대인, 땅이름 합. 비대인, 비대인, 땅이름 합. 정확하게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10획입니다. 비대학교에 들어간 대학생, 비대인, 땅이름 합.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